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용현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 개동으로 십이 층짜리 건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굉장히 독특하게 이 층부터 오 층, 저층이죠. 저층은 약 삼십 평대로 주택 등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육 층부터 십이 층까지는 전세대가 주거용 오피스텔 스물다섯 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넓은 평수, 작은 평수 같이 비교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전, 제가 오늘 안내해드릴 구조는, 어, 조금 고층으로 주거용 오피스텔 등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현장은, 어, 주거용 오피스텔이라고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조금 이벤트, 취득세에 대한 이벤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크게 주거용 오피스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현장의 가장 큰 장점은 저는 주차장이라고 봅니다. 정말 집을 구매하시면서 가장 큰 요소가 이 주차장도 많이 들어가거든요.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입니다. 예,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하 이 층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상 주차장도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기다가 지하는 지하대로 <clears throat> 지하 이 층까지 램프식 자주식 주차 백 퍼센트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램프도 보시면은 양방향, 오르락 내리락 양방향으로 넓게 준비되어 있어서 운전 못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주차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타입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저는 오늘 두 가지 타입을 영상 찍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타입 리뷰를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하루에 한 개씩 제가 영상 리뷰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여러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저는 구 호 타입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인기가 가장 좋은 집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은 유일하게 안방에 붙박이가 들어갑니다. 다른 타입 같은 경우는 붙박이가 시공이 안 들어가지만 구 호 타입과 일 호 타입만 붙박이가 시공이 들어가기 때문에 인기가 가장 좋은 타입 중에 하나입니다. 구 호 타입, 일 호 타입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잔여 세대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전 세대가 팔십사 점 구구 전용을 갖고 있습니다. 실평수가 스물다섯 평입니다. 실평수 스물다섯 평이고 구조가 살짝살짝 달라요. 그래서 한 층에는 세대수가 조금 많아요. 예, 이렇게 복도식 구조로 준비가 돼 있고요. 엘리베이터 두 대 운영하면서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구호 타입 실매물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전실 보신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현관이 굉장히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여기 단차 시공 되어 있거든요. 단차 시공 살짝 조심해 주시고요. 안쪽까지 신발장이 준비가 됩니다. 세 칸, 가운데는 전신 거울, 그리고 입구 쪽에 신발장 세 칸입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은 이렇게 입구 쪽에 신발장 세 칸, 그리고 안쪽에 신발장 세 칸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우산꽂이가 안쪽으로 들어오네요. 자, 이렇게 신발장은 세 칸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같은 경우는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매립 선반으로 편하게 전신 거울 시공해놨습니다. 앉아서 편하게 신발 신을 수 있게끔 벤치 스타일로도 준비가 되어 있네요. 하부 띄움 시공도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앞쪽에 단차 시공 살짝 올라가실 때 조심해 주시고요. 벽면도 벽지 사용하지 않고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마감을 쳤습니다. 하지만 중문이 없습니다. 예, 중문 시공이 따로 되어 있진 않네요. 중문은 별도로 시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 앞쪽하고, 예, 실내하고, 어, 바닥이 달라요. 그래서 타일 마감은 현관이고 실내는 이렇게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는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중문이 없습니다. 자, 실내 들어오시면은 안쪽으로 먼저 거실, 그리고 예, 주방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요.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면 거실 남동향입니다. 남향과 동향을 껴서 예, 오전부터 오후까지 햇살이 들어오는 집이고요. 어, 여기는 조금 층수가 높다 보니까 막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다 뻥뻥 뚫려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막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거실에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열 교환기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유에프오 모양들 보일 겁니다. 동글동글 유에프오 모양들이 집안 곳곳에 다 있어요. 예, 집안 곳곳에. 요게 전열 교환기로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장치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요즘에는 이렇게 환기창이 없어요. 주방창이. 그래서 기계적인 도움을 살짝 받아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아트월 같은 경우는 매립입니다. 그래서 안에 선정리를 조금 할 수 있게끔 아트월 매립으로 편하게 준비가 돼 있고요. 반대편으로 소파자리 같은 경우도 어, 편안하게 한 사, 오인 소파 정도? 육 인용도 가능은 하긴 할 것 같은데 육 인용은 좀 빡빡할 것 같습니다. 사, 오인 소파 정도 무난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거실 폭도 거의 사 미터 가까이 됩니다. 삼, 사인 가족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고요. 친구분, 지인분들 오신다고 거실 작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 없을 겁니다. 여유롭게 거실 생활 하시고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고요. 가장 큰 장점이 앞쪽에 식탁 자리가 나옵니다. 이 앞쪽에 보시면은 천장에 식탁 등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 공간에 식탁 자리가 나옵니다. 어, 우리 집은 그냥 식탁 없이 아일랜드 식탁에서 식사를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 조금 높은 의자를 써야 돼요. 아일랜드 식탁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의자 조금 높은 거 쓰시면은 식탁을 따로 별도로 준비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니면은 앞쪽에 이쁘게 식탁 자리 편하게 낮은 의자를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도 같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삼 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조금 아쉽지만 가스 밸브 시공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인덕션을 활용을 해주셔야 되고요. 뒤쪽으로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어, 하부상으로 해서 전자레인지 자리만 준비가 되어 있어요. 밥솥 자리는 조금 아쉽지만 상판 위쪽으로 상판 위쪽으로 코너 자리에 밥솥 자리 준비해 주시고요. 냉장고 자리도 양문형 냉장고 무난하게 놓으실 수 있게끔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양문형 냉장고 다 활용 가능하시고요. 여기 현장의 장점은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다 들어갑니다. 꼭 이 타입이 아니어도 다른 타입이어도 주방 옆에 다용도실 다 들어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안쪽으로 깊숙하게 세탁기 건조기를 준비해 주시고요. 바깥쪽은 어, 여기에 뭐 재활용품들 편하게 쌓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무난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 안쪽에 세탁기, 건조기, 재활용품 다. 어, 보편적으로 주방 옆에 다용도실 많이 없는데 여기는 주방 옆에 다용도실, 거기에 식탁자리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희는 안방으로 한번 넘어가 보시죠. 자, 안방은 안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실 안방 에어컨 두 대입니다. 거실 안방 에어컨 두 대고요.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유일하게 안방에 붙박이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별도로 돈으로 시공을 하실 필요가 없고요. 저희가 이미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안쪽에 화장대 공간, 거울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의자만 갖고 오시면 됩니다. 화장대는. 그리고 안쪽부터 총 일곱 칸입니다. 일곱 칸의 붙박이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옷장, 뭐 이불장 등등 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일곱 칸으로 붙박이 한쪽 벽면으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의 옷장을 갖고 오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옷장은 이렇게 일곱 칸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화장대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예, 안방 살짝 작은 베란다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뭐 화분 같은 거 키우시는 분들 베란다 살짝 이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또 남동향이에요. 햇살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안방은 침대만, 예, 침대만 준비해 주세요. 안방은 침대만 준비해 주시면 한쪽 벽면에 붙박이, 화장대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붙박이가 시공이 돼 있다 보니까 인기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잔여 세대가 얼마 없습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도 거의 메인 욕실급 사이즈로 넓게 준비되어 있거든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에 샤워 부스입니다. 샤워 부스로 준비가 돼 있으면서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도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냥 무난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그래도 메인 욕실급 부부 욕실 사이즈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고요. 안방 바로 옆으로 두 번째 방입니다. 자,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폭은 좀 작아요. 예, 폭은 좀 작은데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폭은 좀 작지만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삼 종 가구 배치하는 데는, 자녀분 방으로 쓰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도 안쪽으로 깊숙하게, 그리고 예, 삼 종 가구 침대, 책상, 붙박이 놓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되는 두 번째 방입니다. 생각보다 안쪽으로 깊숙하게 많이 들어갑니다. 삼 미터가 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입구 옆쪽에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세 번째 방에 베란다가 한 개가 더 들어가요. 어, 보일러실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베란다 확장을 못했습니다. 그만큼 세 번째 방은 방 사이즈가 많이 작아집니다. 그래서 조금 용도에 맞게끔 세 번째 방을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녀분들 공부방, 컴퓨터방, 아니면은 드레스룸 용도에 맞게끔 세 번째 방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안쪽에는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보일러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와 실외기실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 베란다 공간 네, 살짝 활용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베란다 공간을 확장을 못했기 때문에 방 사이즈가 작아질 수밖에 없죠. 자, 이렇게 용도에 맞게끔 세 번째 방 잘 활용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각 방으로 자녀분들 많아서 쓰실 수는 있긴 하겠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베란다 확장을 못했거든요. 오셔서 한번 방 사이즈 정확하게 확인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세 번째 방이 준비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메인 욕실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메인 욕실 생각보다 큽니다. 자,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은 일반 샤워기입니다. 일반 샤워기로 준비가 되어 있는 대신에 욕조가 들어갑니다. 어, 여기 현장은 욕조가 다 있습니다. 타입별로 욕조가 다 있으니까 욕조 찾으시는 분들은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막힘없는 뷰, 안방에는 붙박이까지 깔끔하게 다 시공이 되어 있으니 오셔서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이제는 요 타입은 잔여 세대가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뭐 다른, 다른 타입도 많이 있는데 요 타입을 선택을 하실 거면은 생각보다 조금은 빨리 와주셔야 될 것 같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